Alors, c'est quoi ça?
La cathédrale.
Cathédrale de Anvers.
Anvers.
Ok, Anvers. 안나추. 여기가 플란더스의 개? 패트리시인가? 그거의 마지막에 같이 죽는 곳? 그 곳이 여기래요. 너무 슬퍼요. 여기 되게 한국 분들 되게 많이 알잖아요, 이 만화. 패트릭 뭐지? 플란더스의 개인가? 플란더스? <laughs> 오빠 일어나래. 슬퍼. 일어날 수 없어. <laughs> 근데 벨기에 친구들 말로는 유럽에서는 잘 모르는 사람들도 많대요, 이 이야기를. 근데 일본이랑 이쪽 한국 쪽에서 많이 유명한 애니메이션인 것 같다고. 오히려 벨기에 사람보다 한국 사람들이 더 많이 아는 동화라고 하네요. 지금 대성당을 들어가고 있습니다. 가자. 자, 조심해서 내려가. 조심해서 하나씩 내려가. 이렇게 내려가는 거지. Crypt. 화살표가 이쪽으로 돼 있어. 동굴 냄새 나요. 동굴 냄새. <laughs> 시아가 무섭대.
엄마, 나 이제 너무 무서워.
응? 시아 무서워?
무섭게 생겼잖아.
<laughs> 엄마 있는데 뭐가 무서워? 아, 날씨 너무 좋죠. 친구들이 요즘에 날씨 되게 안 좋았는데 오늘 갑자기 날씨가 좋아졌다고. <laughs> 이제 저희는 와플을 먹으러 왔습니다. 와플. 시아 어떤 거 먹을 거야? 이거? 딸기? 이거 맛있겠다, 이거.
와플. 벨기에 국기.
쿠키?
국기, 그 나라의 깃발이야. 자, 프랑스 국기 알지? 한국 국기도 알고. 이거는 벨기에 국기야, 샤야.
엄마가 쿠키 얘기한 줄 알았어.
아, 쿠키. <laughs>
와플한테.
여기 너무 예쁘죠? 꽃이 있어서 예쁜 것 같아. 오래된 건물이랑 덩굴도 있고 그냥 작은 골목이에요. 그냥 작은 골목골목들이 많이 있어. 여기가 레스토랑 입구래요. <laughs> 그래서 허리케인 불면은 들어가야 되는 것 같은. 아, 내부에 이렇게 생겼대요. 신기하다. 아, c'est génial. <laughs> 에바나 거기 기어 올라가는 거 아니야? 에바나 내려오세요. 아, 니콜라? 니콜라? C'est another restaurant? No? <laughs> Isn't that a restaurant? You sure? <laughs> Okay. 옆에는 지금 뭐지? 시청인데 공사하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약간 그림 같은 걸로 가려놨대요. 아이고, 이건 왜 이러지? <laughs> 왜 그래? 왜 아빠 또 났어? <laughs> 이게 오래된 물건들이 많네. 봉고차도 있고요.
This is a library.
Which one? This one. 아, 지금 요거는 도서관이고 요거는 교회인데 바로크 양식의 교회고 몇 년 전에 지붕이 다 탔는데 지금은 다 복원한 것 같아요. 여기에 프랑스 말 못하는 분들 되게 많고 여기 벨기에 플라밍고인가? 그거 많이 쓰고 그리고 더치어를 되게 많이 써요. 어디서 많이 보던 애기네? <laughs> 어디서 많이 보던 애기네? 근데 영어를 잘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가지고 돌아다니는데 불편한 건 없었던 것 같아요. You're hungry. You're hungry, right? <laughs> Why not? So I'm gonna have a crepe original, and for you, crepe raspberry.
For me, the raspberry.
Yeah, crepe. 지금 에바니가 완전 뻗었어요. 버티고 버티다가.
놀랬어, 놀랬어.
C'est un mauvais rêve. C'est un mauvais rêve.
Always, you always need two fingers to have the perfect beer.
Yeah.
It needs to be two fingers long. Yep.
완벽함. <laughs>
Perfect. Perfect.
Okay, cheers, cheers. 짠.
Almost forgot, Alicia.
Don't forget my princess. Cheers. 어디 앉을까, 자. 자, 여기 같이 앉아, 일로. 지금 2층에 왔어, 2층. 우리 둘만 앉을 거야? She want here. <laughs>
엄마 안 돼요. 배터리가 없어?
배터리가 없나? 아빠가 해준대.
옆.
밤 9시 좀 넘었어요. 다리도 아프고, 졸리고, 춥고, 배고파요. <laughs> 세모아. 에반이가 사라졌는데 커튼이 움직여요. 에반이가. 과자 먹고 있었어, 그냥. <laughs> 숨어서 과자 먹고 있었어.